이 사랑, 여러분들의 이 섬김, 여러분들의 이 놀라운 이 모든 대접하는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 때 안 내면은 여러분들의 후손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그 이상의 엄청난 축복을 해주신다는 사실입니다. 저는 그것 때문에 이 설교를 바꾸지 않고 이 설교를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계속 했는 겁니다. 그래, 맞다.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를 위해서 우리 목사님을 얼마나 잘 섬기고 얼마나 잘하는지 그 본 성경에 있으니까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. 복이 있으리라. 주님의 말씀입니다. 주님의 말씀. 제가 이 말씀 때문에 여러분한테 다른 설교할까 하다가도 아니다. 기왕에 호주까지 왔는데 호주까지 와가지고 교인들의 성도들에게 복을 받아야 되지 않겠냐. 복. 그런데 그 복 받는 비결이 뭐냐? 복 받는 비결이 섬기는 거라. 실제적인 제 삶의 모습을 통해서 보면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. 저는 제 자신이 볼 때 너무 한심할 때도 저는 참 많아요. 아이고, 네가 목사냐. 저는 제 자신이 생각할 때 그럴 때도 참 많고, 네가 뭐 목사라고 그 교인들 앞에 서가지고 설교한다고 뭐 노회장이 돼가지고 그 노회장까지 했으니까 노회장이 돼가지고 뭐 몇백 명 되는 목사님들 장로님 앞에서 설교하고 뭐 제가 가만 생각해보면은 아, 내가 아니라 우리 부모님들 장인 장모님의 그 심은 것이 내가 받아먹고 있다. 내가 받아먹고 있다. 여러분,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는 이 모든 섬김이 여러분 때 아니면 여러분의 후손 때는 반드시 복이 있으리라. 이 복은 내가 생각하는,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복이 아닙니다. 엄청난 복입니다. 보십시오. 제발 열일곱 명 그 교회에서 이 호주까지 날라왔잖아요. 하나님이 보내주셨어요. 여러분들이 다 해가지고 보내줬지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나를 이곳으로 보내준 줄 저는 믿습니다. 그렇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의 때에 아니면 여러분들의 후손 때는 내가 호주를 가는 것보다도 여러분의 자손은 전 세계를 다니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더 훌륭한 그런 인재가 안 나타나는 법이 없지 않습니까? 왜요? 성경이니까. 저는 말씀을 그대로 증거하는 목사니까. 여러분, 바로 이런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 자자 손손에 분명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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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도합니다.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, 은혜를 감사드립니다. 오늘 저희들